어제부터 이제 가을비가 내리고 있는데 고객님 이제 만나 뵙고 고객님이랑 상담 후에 오늘도 좋은 차량으로 보답하는 맨투맨이 되겠습니다. 빨리 가볼게요. 안녕하세요. 비 오시는데 아버님. 보시면 일단 여, 이게 저예요. 이게 사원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지 이렇게 같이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.
그러니까 뭐,
그랜드 스타리스 보시죠? 뉴브랜드 없어요.
아, 뉴, 뉴 카니발.
네. 일단은 엘피지로만 해서 볼게요. 지금 여기 금액 보이시죠, 아버님? 잘 보이시죠? 이게 환경 설정이라는 거예요. 딜러들이 이걸로 마진을 남길 수 있는 건데 그동안 아버님이 어디 가서 이걸, 이거를 오픈하는 딜러는 없을 거예요. 모르셨겠, 모르, 모르신 것도 많았고, 예를 들어서 제가 아버님 오시기 전에 여기다 삼백만 원을 제가 설정을 해놓으면 지금 안 바뀌잖아요. 검색을 누르면 바뀌어요. 바뀌었죠. 삼백만 원이 올라갔죠. 아까 그 차량이 오백사십짜리가 팔백사십이 된 거 보이세요?
이게 똑같은 차야, 아까 그거.
네, 똑같은 차예요. 중고차 매매단지를 가면은 이 환경 설정을 올려서 보여줘요. 이 전산 자체를. 그래서 마진을 남겨요. 자, 은색이라서 뭐 까지거나 그런 건 특별하게 없을 거예요. 이 라인이 잘 맞아야 되는데 한쪽이 많이 뜬다거나 그러면 바람 소리가 많이 들어가겠죠. 이 사이로. 문짝이랑 이쪽도 마찬가지고요. 예, 근데 잘 맞는 거예요, 아버님. 판자, 판자가 들어가요. 브라켓 같이 고정하는 이 안쪽이 깨져 있는지 안 깨져 있는지 보시면 되거든요.
네.
안 깨져 있거든요. 요거는 그래서 안 깨져 있으면은 상태는 좋다는 거예요. 흔들리지도 않아요.
음.
마모도는 조금 남긴 했는데 많이 남진 않았어요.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았기 때문에.
저걸로 바,
이거 근데 열어봐야 되는데, 열어보기는 열리긴 하나요?
잠깐만요.
앞에 봐야지 사고를 보니까.
저희 성능 보였어요, 성능지요?
성능지는 봤어요. 근데 제가 한 번 더 보려고 하는 거예요. 일단 볼트는 안 풀렸어요. 그리고 마감으로도 확인을 하시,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조정, 조정되는 경우는 마감으로 이렇게 눌러보서 확인하시면 되는데 안 먹었고요.
음,
이쪽도 아버님 보시면 스폰 용접 자국 들어가 있고 이 라인 자체 용접이 들어가요, 원래는.
음,
그래서 이 라인 자체는 지금 판금이나 용접이 없죠. 깨끗하죠. 여기 라인 자체에 판금 있는지 보시면 돼요. 근데 보시면은 지금 스폰 용접 자국 다 살아있잖아요.
음, 음,
깨끗하죠. 차주분이랑 같이 타고 내려가서 거기 간 김에, 하세다 간 김에 뛰어가지고 한번 간 김에 한번 봐달라고 하면 되니까.
그렇죠, 그렇죠.
뒷타이어 아까 제가 확인 안 해드렸잖아요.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앞에보다는 좀 나아요. 카니발 같은 경우는 여기 밑에 볼트가 들어가요. 이렇게 당기는 거는. 첫 번째는 이 라인 자체 여기 있죠.
음,
이 볼트가 풀립니다.
음,
안 풀렸죠. 싸제 실링 같은 경우는 아버님 눌러, 눌렀을 때 터져요. 쑥 들어가면서 실링이 벗겨지는데 이런 거는 실링이 벗겨지지 않죠. 요거는 아예 푸른 흔적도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<clears throat> 없죠. 냉각수는 아버님 지금 풀로 차 있어요. 브레이크 오일 자체는 노란색이 좋은 건데 지금 노란색상 보이시죠? 예, 좋은 거고요. 오일도 보시면 깨끗하죠? 깨끗하죠? 예, 안쪽도 보시면은 깨끗하죠? 슬러지나 그런 거 하나도 껴있는 게 없어요, 아버님. 이거는 가스가 있다는 거예요. 에어컨 가스가 충분히 있다는 겁니다. 요거는 이제 뒤에 에어컨 키시는 겁니다. 여기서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예, 잘 올라가요. 여기서 이제 내리는 거예요. 내렸을 때, 다 내려갔을 때 핸들의 진동이나 하부 쪽 진동이 있는지 없는지. 미미가 지금 하나도 안 떨리죠. 먼저 드라이브 탁 됐죠. 지금 느껴지시죠? 탁 변속되는 걸 살짝 느끼셨죠? 좋은 거고요.
아, 우리 저기 딜러님 잘 만나서 내가.
네. <laughs>
아, 술 한번 사줘야 되겠다.
아, 나중에 연락 주세요, 아버님. 술 좋아하니까. 아버님께서 시운전을 하고 계십니다. 근데 보통은 한, 처음 한, 한 대만 보고 좋은 경우가 거의 없어요, 아버님. 이건 진짜 운이 좋으신 거예요.
그러니까.
오늘 이렇게 차를 이렇게 저랑 같이 보셨는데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? 저희가 하는 영업 방식이나 이런 게.
음. 아, 처음서부터 뭐 제가 뭐 아까 유튜브에 얘기했지만 그래 사실적으로 그러한 분들이 계시구나.
네. 네. 네.
내가 만약에 중고차를 사러 왔을 때, 그러니까 나만 믿고 나 혼자서만 생각하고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서 했었으면 아까처럼 그 금액이라든가, 어, 전산 조작을 갖다가 몰랐으니까, 예, 그대로 그대로 그냥 달라는 대로 주고 그냥 걔네들이 호의적으로 그냥 많이 깎아주는 것처럼, 예, 그걸 당하지 않을까, 않았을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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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저희가 전산 그 환경 설정. 예. 예. 그쵸. 아버님도 깜짝 놀라셨죠, 보면서. 예. 예. 얘기를 하니까. 제가 오늘 막 사고 같은 것도 봐드렸잖아요. 좀 봐드리면서 좀 도움 많이 되신 것 같으세요? 네.
점검도 뭐 나도 아까 얘기했지만 나도 이제 대충 원칙 보면 이게 뭐 어떻게 된다는데 이 내용을 딱 보면 들어보니까
네, 아시잖아요. 오래돼서. 네. 네.
엔진 자체가 참 십 년을 탔는데 참 가스차 치고 청소를 잘했어요.
네. 네. 맞아요. 정말 관리 잘하셨어요.
예.
저희한테 또, 또 오실 마음이 있으실까요?
아, 예, 예.
금속이나 이런 건 좀 어때요?
아, 조인트는 아직, 예, 아직 교환할 정도는 아니고요.
네. 네.
쇼바는 기름 새면은 이쪽에서 기름 새는 게 보이니까 예, 그런 거만 보시면 되고, 지금은 기름 새는 건 없어요.
네. 네. 괜찮아요, 지금?
쇼바 자체에서. 또 차는 양호한 편이에요.
음.
예.
보시면 자동차 등록 번호 적어드린 거고요. 그 다음에 차, 차종은 이제 중형 승합으로 들어가겠죠? 십 년식 각자 차량이고, 그랜드 스타렉스, 아, 스타렉스, 그랜드 카니발 구매하시는 거고, 차대번호 적어드렸고요. 매매 금액은 오백구십만 원에 구매하시는 거고, 성능지도 아까 다 보고 하고, 그다음에 시운전 리포트 사고 이력조도 다 해드렸잖아요. 그리고 출고한다는 거고, 소모품 에이에스 불가고 단순 변시불이나 교환 및 환불 불가 적어드린 거예요. 확인되셨으면 성함 사인 해주시면 돼요.